<laughs> 아, 이거 읽기 싫어. 제 오시는요, 방송 시간이 한창 저녁 먹을 시간인데 신경도 안 쓰고 더러운 이야기를 해요. 그러면서 본인은 비위가 강해서 괜찮다고 한 번 더 해요. 시청자들을 괴롭히는 게 너무 즐거운가 봐요. 견디기 힘들어서 그만 봐야 하나 싶을 때 갑자기 노래를 해서 <laughs> 머리를 깨놔요. 노래 부를 때는 섹시 청초에서 또 벗어날 수가 없어요. 정말 악질이에요. 마루노우치 새디스틱이란 취기로 입덕했는데 노래가 사기였어요. 이미 논며들어서 벗어날 수도 없고 젠장 살아간다 정유논! 이라고 보내주셨는데요. 뭐 위에서 말씀드렸지만 저를 늘 좋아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나저나 더러운 얘기를 하는 거는 그냥 님들이 꼴 받는 게 좋아서 그런 거거든요. 아, 첫 줄부터 좀 와닿네요. 저에게는 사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그녀는 이 세상 누구보다도 아름다운 사람입니다. 제가 그녀를 처음 알게 된 것은 이십이 년도 뜨거운 여름의 열기가 서서히 저물어가는 구월 말이었습니다. 벌써 일 년도 넘게 지난 일이지만 저는 아직도 그녀의 목소리를 처음 들었던 순간을 잊을 수 없습니다. 마치 천사처럼 맑은 목소리, 그러면서도 사람의 마음을 파고드는 듯한 매력적인 노래. 저는 그 모습에 한눈에 반해버리고 말았습니다. 성숙한 누님 같은 스타일이지만 때로는 바보 같고 가끔은 차갑지만 사실 누구보다 마음이 따뜻한 사람. 귀여운 솜털과 귀와 푹신푹신한 꼬리를 가진 그녀의 이름은 바로 뉴온입니다. 이 자식이? 뉴온 선배가 유논이라는 코요테에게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갇힌 지 벌써 이 년. <laughs> 오늘은 선배가 마지막으로 남긴 노래를 듣고 싶네요. 그런 의미에서 <laughs> 뉴온 선배 위풍당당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아니, 어이가 없네 진짜. <laughs> 아, 저기요. 뉴온은 제가 이제 이 년 전에 제 방송에서 등장하셨던 만우절 기념으로 나오셨던 섹시하신 어느 아리따운 코요테 분이신데, 아니 초반에는 <laughs> 유논인 줄 알았는데 심지어 뉴온이었어. 예, 유논이 뉴온을 예, 제가 직접 손으로 한 땀 한 땀 묻어드렸어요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워하는 것 그만 둬주세요.
가끔은 깨물거나 했어.